여보세요? 네, 저기 남산이 보이고 여기가 용산 Station. In front of 용산 Station. And today I'm not good. Welcome to 창봉 월드. 반갑습니다. 유튜버 하창봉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곳에서 unboxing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무슨 unboxing이냐? 일단 뒷광고 아닙니다. 또 혹시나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자, 지금 보시면은 기기 제품들이 몇 가지 있어요. 그 와중에 오늘의 주인공, 거꾸로 들었나? 요 녀석이죠. 아이폰 12 Pro Max. 조금 시기가 지난 상태입니다. 근데 왜 이걸 오늘 내가 unboxing 영상을 찍게 되었냐? 그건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 제가 지금 기존으로 쓰고 있는 핸드폰 아이폰 XS, 그리고 이게 뭐죠? 애플 워치죠. 네, 제 거 아니고 매니저 거고, 그리고 요 녀석은 무선 충전기입니다. 네, 삼성. 자, 오늘 제가 아이폰 12 프로 맥스를 한번 unboxing 해 보겠습니다.
비닐이 다 까져 있네요.
자, 사실은 말입니다. 예? 여기 있었습니다. 아이폰 12 Pro Max 퍼시픽 블루.
This is iPhone 12 Pro.
언박싱인데 뭘 미리 깠어요?
이게 미리 깐 게 아니라 이게 사실은 도착한 지 조금 됐어요. 됐는데 또 이게 어떻게 사람이 또 안 뜯어봐. 솔직히 그잖아. 아니, 집에 먼저 택배가 왔는데, 예? 이거를 어떻게, 고양이 앞에 생선을 두면 고양이가 그걸 뭐 참고 가만히 있습니까? 먹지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저를 먼저 뜯어봤어요. 왜냐? 쓰고 싶으니까.
저렇게 뻔뻔하게.
근데 기본적으로 뭐 많이들 보셨을 거잖아요. 뭐 디자인이나 그리고 여러 가지 성능이나. 근데 저는 사실 그런 것들 잘 몰라요. 하지만 또 제가 또 모바일 게임을 즐겨서 하잖아요. 근데 내가 요걸로 모바일 게임을 해보니까 일대장이야. 모바일 게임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일대장 휴대폰이지 않나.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가 XS를 쓸 때는
iPhone XS.
크기 보세요. 크기에서 어마무시한 차이가 나요. 하지만 휴대성은 이게 더 좋겠지. 근데 단점이 게임하기에는 너무 작아. 그래서 보통 어떤 선택을 하냐, 아이패드나 탭을 사시거든. 근데 제가 이 폰을 써보니까 크기도 적당하게 크고 휴대성도 좋고 게다가 성능까지 완벽해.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 실력이 올라가겠죠. 카러플. 자, 이렇게 크기가 딱 적당해. 자, 이렇게 접속을 했는데 그립감도 상당히 좋고 한 게임 달려보겠습니다. 사운드가 탁. 기본적인 제품 사양은 어우 시끄러워라. 와, 근데 진짜 이거 터치감도 너무 좋고 크기도 진짜 좋아. 물론 이거보다 더 크게 플레이를 하면 좋겠지만은 또 이제 밖에서 하기에 아이패드 들고 게임하기 좀 불편하거든. 거치대도 없이.
근데 폰으로 이 정도 플레이를 가능하다. 그러면 나 one pick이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이, 여기 와이파이가 잘 안 터지나? 뭐 여튼간에 그렇습니다. 이게 실력이 상당히 올라가는 부분이고, 제가 준비한 건 이까지예요.
아, 진짜.
네.
끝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자, 구성품은 지금 논란의 그 충전기가 없죠. 충전기. 그건 조금 안타깝긴 했지만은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뜯지도 않았어요. 그래도 양심은 있기 때문에. 자, 다시 요거를 잘 보관해야 돼요. 왜 보관해야 되는지 아세요, 형님?
Resell?
그럼요. <laughs> 나중에 이제 때가 되면은 다시 고스란히 팔아야 되기 때문에. 근데 애플 워치는 뭐 때문에 사는 거죠?
업무 볼 때 편의를 위해서라고 하지만 아닙니다.
여튼간에 이거는 족쇄 같네요. 족쇄. 이거 얼마죠?
100만 원 정도 합니다.
와, 진짜로? 이게?
100만 원, 100만 원. Cellular라서.
아니, 그렇게 비싸? 근데 제가 게임을 하려고 이제 이 폰을 구한 게 아니라 프로 맥스가 그렇게 또 촬영에 좋대. 그래서 제가 또 요새 일상을 찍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요 폰을 쓰게 되면은 조금 더 간편하게, 근데 간편하지만 또 퀄리티는 떨어지지 않아. 그래서 아마 아주 효율성이 극대화되지 않을까 해서 사봤는데 일단 너무 만족스럽고,
<laughs> 어, 이거 괜찮다.
XS랑 비교했을 때 장점, 단점. 단점을 얘기 드리자면은 좀 무거워요.
음.
예, 무겁기도 하고 또 큽니다. 호주머니에 넣었을 때 좀 나오는 경향이 있지. 근데 그렇게 막 부담스러울 정도는 아니고, 근데 또 장점을 세 개는 상당히 많죠. 일단 화면이 크다. 그 다음에 나는 이 XS 때 이게 마음에 안 들었거든, 개인적으로. 이 재질, 약간 스텐 같은 거. 저는 이게 별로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그 특유의 애플 오리지널 감성, 디자인,
아니요, 아이폰의 시작은 저 디자인이었어요.
뭐 알아서 해주시고.
And we are calling it iPhone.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 장점. 이게 카메라, 광각이 되더라고. 아니, 이게 저 클래스가 엄청나. 그 다음에 이 색깔, 근데 가까이서 이게 보셔야 돼. 이게 색깔이 진짜 잘 뽑혔거든. 어? 이런 색깔은 어떻게 뽑았을까?
칼라 이름이 뭐라고요?
Pacific Blue.
무슨 뜻이에요?
Pacific Blue? <laughs> 네, 그런 거까지 물어보지 마세요.
비교할 수도 있어요.
어? 오, 야, 이거 괜찮은데? 오, 괜찮은데? 제가 오늘 정확한 리뷰를 위해서 하나 더 준비해 왔습니다. 이 녀석은 골드예요. 골드 로즈 같은 느낌인데? 그냥 골드. 오케이. 그냥 골드인데, 어?
하하, 디자인이 뭔가 나는 퍼시픽 블루다. 이게 색깔이 이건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여튼간에 제가 공수를 해왔는데 뭐 비교가 되시나요? 어떤 게 더 나은지. 자, 왼쪽이 형이 이 컨텐츠는 망한 것 같은데요. <laughs> 컨텐츠 망한 것 같은데?
뭘?
난 전문적인 지식이 없어.
아, 그냥 사나이 감성으로 봤을 때.
네. 동물적인 본능에 의존한. 자, 정신 다시 차리고. 근데 진짜 나 솔직하게 말해서 내가 솔직하게 진짜 딱 받았잖아요. 첫 느낌이 뭐냐면은 우와, 진짜 이쁘다. 이게 일반적인 감성이거든. 뭐 우리가 딱 받았을 때 와, 이게 이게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고 이게 어떤 칩이 들어가 있고 이런 거 생각 안 하잖아. 뭐 아, 이게 얼마나 이게 주파수가 얼마나 터지고 화질이 얼마나 좋고 안 하잖아. 우리가 딱 봤을 때 디자인 진짜 이쁘다. 그 다음에 또 카메라 켰을 때 화질 작살나는데? 그리고 또 게임 켜봤을 때 게임하기 너무 좋은데?
가격까지 봐야지.
가격 봤을 때 시발. <laughs> Welcome to 창봉 월드. 또 전문적인 지식 뭐 없습니까?
유리 사진 찍었을 때 어땠어요? XS로 찍었을 때 이거 어땠어요?
아, 제가 또 찍었는데 우리 유리가 광각으로 찍은 거예요. 광각으로. 이게 카메라 기능이 정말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리고 동영상도 폰으로 동영상을 찍을 때 뭔가 불만족스러운 퀄리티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내가 프로맥스를 처음 써봤는데 아율, 책 읽고 있어요? 유리공주. 나는 전문적이진 않지만 내가 내 스스로가 그냥 만족스러울 정도의 그런 퀄리티가 나왔어. 네. 끝.
이러고 끝내는 것도 뭐.
형님 더 추가해주세요.
충전기는 뭐예요?
아, 요거는 이제 무선 충전이에요. 삼성에서 나온 이제 무선 충전인데 요게 또 이런 식으로 하면 접합을 하게 되면은 이게 뭐냐? 예.
무슨 소리야.
예. 지금 이 그림이 뭐냐? 삼성과 애플의 콜라보레이션. 어디서든 볼 수 없는 거지. 이거. 누가 어?
안 해야겠네요.
나도 지금 못하겠는데 이거.
왜요?
다음부터 언박싱 한다 그러면은 뜯어 말려요.
이런 리뷰도 필요해. 일반적인 사람들의 시점. 뭐 우리가 뭐 다 전문적일 필요가 있습니까?
저렇게 뻔뻔하게.
자, 그리고 다시 합체하겠습니다. 폰 케이스. 어? 무슨 소리지? 아, 맥세이프에 연결되었다. 뭐 그런 뜻인데 맥세이프는 또 무엇이냐? 뭐죠?
충전기, 자석 충전기.
자석 충전기. 이자스가. 컨텐츠 잔망사다. 네. 오! 아, 오늘 진짜 좆됐네.
태양에서 찍는 게 어떨까요?
여보세요? 네, 저기 남산이 보이고 여기가 용산, 용산 station. In front of 용산 station. And today I'm not good. Very sad. This content is 존망.
광주에서 왔는데.
조용히 좀 하세요. 석양이 진다. To be continue.